네, 대물나라에 당일치기로 오신 분들은 특히 매일매일 실시간 조황을 보고 진행을 합니다. 어, A 저수지, B 저수지, C 저수지, D 저수지, 어, 장거리 저수지를 갈 경우라도 실시간 조황을 보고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쿨러씩 잡아요. 조황을 안 보고 그냥 뭐 가까운 저수지 아무데나 가면 또 조황이 힘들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한 칠, 팔십 수 하고 갑니다. 낮낚시예요. 어, 유독 이 거리 요 저수지는 또 낮낚시가 잘 됩니다. 당일치기로 오시는 분들을 위한 또 환영의 장소인 것 같아요. 네, 군위 인근에 있는 또 모 저수지가 하나 빠방 터졌습니다. 뭐 시간이 좀 걸, 갈, 걸리는 거리긴 하지만 이곳으로 가실 분이 있으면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낮낚시가 잘 됩니다. 낮낚시가 잘 되는 곳으로 가면 매우 좋지 않을까요? 네, 항상 실시간 조황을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. 뭐 준비물이 다 있으면 전화나 톡이나 문의를 해서 가면 좋아요. 한번 요 계절에 다녀갔던 분들은 꼭 질문을 하고 가시라는 걸 부탁드립니다. 대박 났어요. 여기 가시는 분마다 한 쿨러씩이야. 얼음이 약간 얇을 때, 아, 이제 두꺼워지고 있는구나 할 때 타야지 이, 삼 일 동안 대박을 쳐요. 낮에도 계속 잘 나오고요. 저기 어디냐고요? 아니, 와야 안내합니다. 저도 영업이니까.